어저께 본문에 이어서 남유다 왕들의 족보에 대한 내용입니다. 특별히 아사라고 하는 왕에 대한 이야기죠. 족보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외울 필요는 없어요. 가장 일대 왕이 사울이었죠. 사울, 사울 그리고 이어서 다윗, 다윗 왕 아래가 솔로몬, 솔로몬을 이어서 르호보암이라고 하는 왕 때에 나라가 남과 북으로 쪼개어집니다. 그리고 르호보암의 아들이 아비야라고 하는 사람이었죠. 삼 년밖에 통치를 하지 못했어요. 아비야 통치가 끝나고 그 다음 이어서 왕이 되었던 사람이 아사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아사라고 하는 이 왕의 가장 큰 특징은 무엇이냐면 종교개혁을 일으켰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평안을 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평안과 종교개혁. 그래서 우리 어저께 본문에 아사가 어떤 사람이었는가 이 절 보십시오. 이 절, 십사 장 이 절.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그랬죠. 그리고 삼 절에 보니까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상을 찢고, 그리고 오 절에 보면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이 산당, 주상, 아세라상, 또 모든 성읍의 산당, 태양상, 태양상 이건 뭐 어떻게 가지고 오기도 쉽지 않은 거거든요. 이걸 누가 만들었을까요? 아버지는 아니에요. 아버지는 삼 년밖에 통치를 안 했기 때문에 이걸 만들 시간이 없었어요. 누가 만든 걸까요, 이거? 솔로몬이 만든 겁니다. 솔로몬. 솔로몬이 다 만들었는데 지금 누가 다 부수고 있는 거예요? 그 후대의 아사 왕 때에 다 부수고 있는 거예요. 감히 솔로몬이 만든 것을 유다에서 누가 없앨 수 있겠습니까? 이건 엄청난 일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아사가 하나님 말씀에 제대로 선을 행하고 순종하고 그것을 없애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종교개혁을 단행하고 전쟁이 일어나죠. 어제 본문에 보면 구 절 보세요. 십사 절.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엄청난 숫자가 온 거예요. 구스에서. 근데 이때 아사가 기도하는 내용이 십일 절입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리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선한 왕이니까 큰 위기 앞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강한 자와 약한 자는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는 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개입하시면 역전됩니다. 이걸 믿고 기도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아사가 이긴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기고 돌아오는 길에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 일 절 보십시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시매. 여기서 아사랴라고 하는 선지자는 열왕기에는 등장하지 않는 선지자 이름입니다. 역대기에만 등장해요. 아사랴에게 임하심에 이기고, 와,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구나. 이걸 막 감격스럽게 묵상하면서 오는데, 올 때 선지자가 뭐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이 절, 그가 나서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보통 승리하고 돌아오는 왕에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더니 하나님이 복을 주셨습니다. 하, 감사합니다. 이런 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선지자 입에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여호와와 함께하면 지금처럼 이기게 하실 것이고 여호와를 떠나면 하나님이 버리신다. 듣기에 따라서 아주 이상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이 말씀을 잘 지키는 자에게 다시 원칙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이 축구 경기 감독하고 똑같습니다. 전반 십오 분, 이십 분에 골이 나왔어요. 우리 선수가 골을 넣었어요. 그러면 다 기뻐하죠. 다 기뻐하는데 유일하게 기뻐하지 않는 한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요? 감독이에요. 감독. 감독까지 기뻐서 날뛰면 안 되거든요. 감독은 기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골 넣은 사람 불러가지고 정신 차려. 너 더 뛰어야 돼. 이걸 주문하죠. 이건 왜 그러냐면 골을 넣은 것이 기쁘지 않아서가 아니라 같이 들뜨면 게임을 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때 다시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원칙이죠, 원칙. 한 골을 먹었으니까 상대방이 더 압박을 가지고 올 거야. 그때 더 뛰어야 돼. 아주 냉철하게 원, 원리와 원칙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승리했을 때 선지자를 보내서 다시 원리를 이야기하고 다시 원칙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붙어 있어야 돼. 하나님 앞에 의지해야 돼. 이때 들떠서 하나님을 떠나가면 안 돼. 그러면서 아사랴라고 하는 선지자가 이 말씀에 대한 예화를 이야기하죠. 과거에 있었던 일을 이야기합니다. 삼 절에 이스라엘에는 참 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지 오래 되었으나, 이거 언제예요? 사사시대를 이야기하죠. 사사시대. 사사시대에 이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걸 해석하는 거예요. 이 역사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사 절 그들이 그 환난 때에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음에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그때에 하나님을 떠나 있을 그때에는 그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이 나라와 저 나라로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러하여 피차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습니다. 과거에 하나님을 떠났을 때 어떤 역사적 사실이 있었습니까? 이런 요란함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런 아픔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이 말씀을 해석하고 그 다음에는 적용하는 거예요. 그게 칠 절이에요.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니라. 더 개혁하라는 거죠. 더 앞에 일 차 개혁을 했어요. 일 차 개혁을 하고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전쟁에서 승리까지 했는데 지금 더 채찍을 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더 빡세게 개혁해라. 더 철저하게 개혁해라. 너의 손을 강하게 하라. 이 말을 듣고 이 차 종교개혁을 다시 일으킵니다. 왕들이 많이 있지만 종교개혁을 두 번 일으키는 왕은 아사 왕이 유일하거든요. 이 차 종교개혁을 일으켜서 철저하게 개혁을 하는 거예요. 팔 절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오뎃의 예언이 아니라 정확하게는 오뎃의 아들의 예언을 듣고죠. 아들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너희는 강하게 하라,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이 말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했다. 철저하게 두 번째 종교개혁을 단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개혁을 단행하느냐? 십육 절 아사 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여기서 마아가라고 하는 여자는요, 누구냐면 르호보암의 와이프입니다. 르호보암의 아내. 그러니까 아사에게는 누가 돼요? 할머니가 되는 거예요. 할머니. 할머니가 이방 여인이었죠. 르호보암의 아들, 아내가 이방 여인이었는데 이제 손자가 우상을 다 없애니까 옛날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태후가 어떻게 무슨 일을 하느냐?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세라 목상을 다시 만듭니다. 르호보암의 어머니면, 태후면 얼마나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었겠습니까? 그 당시에. 근데 어떻게 해요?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쫓아내버린 거예요. 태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다. 그 대단한 개혁을 한 거죠. 보통 사람 같으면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개혁을 한 것입니다. 그 결과가 뭐예요? 십구 절이에요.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완벽한 평화, 완벽한 안정이 나라에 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총 사십일 년을 다스린 왕인데요. 이 아사 왕은 이 사십일 년 동안 내내 평안했어요. 그런데 성경은 이 평안의 중심에 무엇이 있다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단행하는 거예요. 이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이 말씀의 결과 남유다는 사십일 년간 아사왕 때 평안했다. 북쪽이랑 비교해 볼까요? 북쪽은 지파가 훨씬 많았습니다. 훨씬 강했습니다. 그리고 메이저였어요. 메이저 지파였죠. 그런데 이 사십일 년 동안 북쪽은 어떻게 됐을까요? 왕이 몇 명이나 바뀌냐면 일곱 명의 왕이 교체가 돼요. 이 사십일 년 동안. 그리고 왕조 자체가 아예 바뀌어 버립니다. 더 많이 가지고 있고 더 강한데 왜 더 불안하게 됩니까? 이유는 하나죠. 말씀이 중심에 없었기 때문에. 철저하게 단순화시켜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그 시대의 평안을 가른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이 차 종교개혁을 단행한 아사왕. 여기는 하나님 말씀이 있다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 올까요? 언제 우리에게 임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고 지킬 때 계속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팽이치기하고 똑같아요. 팽이 싸움할 때 채찍을 팽이에게 막 치는데 도는 채찍에 팽이를 치죠. 멈춘 채찍에는 팽이 안 쳐요. 하나님이 팽이를 왜 채찍을 향해서 칠까요? 계속 돌고 있으니까 더 빨리 돌라고, 더 강하게 돌라고 채찍을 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누구에게 계속해서 응답되고 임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 말씀이 또 임하는 거예요. 또 임하고 또 임하고 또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은 팽이처럼 계속 강해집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이 중심이 없는 사람은요, 더 이상 하나님 말씀이 안 와요. 하나님 말씀이 들려도 긴가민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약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말씀의 은혜는 누구에게 오는가? 말씀을 지키고 적용하고 단행하는 그 사람에게 다시 한번 새로운 말씀이 오고 다시 한번 세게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죽으라고 패는 것 같지만 말씀으로 계속해서 지금도 힘든데 왜 계속 하나님 말씀을 주십니까? 그게 아니죠. 지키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 또 새로운 말씀을 주시고 또 말씀을 주시고 또 말씀을 주시고, 달리는 말에 채찍을 가하고 돌아가는 팽이에게 채찍을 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강력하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계속 우리를 치시고 말씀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까? 그 말씀을 온전히 지키려고 하고 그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 안에 거하셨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뭘까요? 은혜가 새로운 말씀이 임하는 거예요. 새로운 말씀이 임해서 다시 우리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수 있기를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일 계속 계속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그 말씀에 힘입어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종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 오늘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처럼 일용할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붙잡고 적용하고 하나님 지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적용하고 지킬 때 순간순간 필요한 말씀들로, 말씀들로 다시 한번 우리를 채워주시고 그 말씀을 엔진과 연료처럼 사용하여서 하나님 앞에 달려갈 수 있는 귀한 하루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길 바라고요. 또한 어제 우리 기도했지만 신혼부부 일 구역의 홍비나 집사님이 수술이 잘 끝났습니다. 발가락 골절 수술을 하셨는데 잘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신 이후에 돌아가시겠습니다.